안녕하세요. 초등 삼 부 육 학년 이하람입니다. 저는 어른들과 다른 나의 생각을 주제로 발표를 해보겠습니다. 저의 첫 번째 주제는 모든 친구들과 무조건 친하게 지내야 한다입니다. 저는 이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자신이랑 안 맞고 서로 좋아하지 않는 친구가 있을 수 있는데 그 사이를 어른들이 강제로 붙여놓는다면 사이가 훨씬 더 나빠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두 번째 주제는 게임은 무조건 나쁘다입니다. 저는 게임하는 시간이 절제가 안 된다면 그건 매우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게임을 이렇게 사용한다면 게임으로 통해 작은 즐거움을 느낄 수 있고 또한 저는 낯선 친구와 가장 빨리 친해지는 방법이 친구와 같이 하는 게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세 번째 주제는 엄마 아빠 잔소리는 무조건 들으라입니다. 먼저 모든 잔소리가 나쁘고 다 듣기에 짜증나는 것만은 아닙니다. 고쳐야 할 점이 있다면 당연히 가족이 그 점이나 행동 등에 대해서 알려주고 고치게 해줘야죠. 하지만 예를 들어 잔소리를 한 번에 몰아서 한다거나 세게 말한다거나 하면 듣는 저희가 기분도 상하고 화도 나고 짜증도 쌓이고 그뿐만 아니라 잔소리를 하는 사람도 답답하고 화도 나겠죠. 이러면 얻는 건 하나도 없고 서로 악감정만 쌓이게 됩니다. 또한 잔소리하는 게 저에게 도움이 되니까 하시는 것이겠지만 저희는 때론 잔소리보다는 응원과 격려가 필요할 때가 있으니 응원과 격려도 잔소리 못지않게 많이 해주세요. 이상 어른들과 다른 나의 생각에 대해 발표한 이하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